제주국립공원 지정을 놓고 제주사회가 홍역을 치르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거센 반발로 일단 추진에는 제동이 걸린 상태인데요. 제주도 사회협약위원회가 갈등 해소를 위해 이달 초에 토론회를 마련했지만 오히려 이 찬반 사이에 극명한 입장차만 재확인했습니다. 7시 오늘 제주는 오늘과 내일 제주국립공원 확대 지정에 대한 찬반 입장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먼저 반대 측의 고민을 들어보겠습니다. 한라산 생태문화연구소의 김찬수 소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소장님께서는 산림청 공무원 출신이시죠?
네.
네, 그리고 또 난대 아열대 산림연구소의 소장도 역임을 하셨었는데 이 제주국립공원 확대 지정에 대해서는 지금 강하게 반대 입장을 보이고 계세요.
네.
어떤 이유에서입니까?
네. 네, 제가 이제 산림청 직원이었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요. 제가 제주도 출신이고 지금 제주도민의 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한 관점에서 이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제주 국립공원의 확대 또는 뭐 추가 지정이라고 하는 측면은 그 반대 이유가 상당히 많고 길지만 단적으로 요약하면은 이 어떠한 명분이나 필요성이 보이지 않고 제주도민에게 전혀 실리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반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에 서게 됐습니다.
제주도와 환경부는 난개발로부터 제주의 자연을 보호하기 위한 획기적인 안이다라는 입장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특별법에 따른 보호보다는 이제 국립공원 지정에 따른 보호가 더 효율적이고 확실하다라는 그런 생각에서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은 이제 제주 국립공원을 지정하겠다라고 하는 관점에서 설명하려고 하는 것인데요. 이게 내용을 알고 보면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이 제주특별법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여기에는 이제 절대보존지역을 지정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유림법에 의하면은 또 이 아주 임상이 좋고 자연성이 좋은 산림에 대해서 보존국유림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 지금 현재 시행이 되고 있고 또 도시 계획법 시행령 아니죠 뭐냐 이렇게 이제 제가 좀 헷갈려 가지고 다시 보겠는데요. 도시계획 조례 이런 것인데 여기에 의하면은 이 보존지구를 지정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주특별자치도에서 충분히 이러한 법률을 활용해서 보존 필요성이 있는 곳은 보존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또 제주특별자치도라고 하는 것은 사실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분권형 자치를 할 수 있게 돼 있고 이러한 그 보존이 필요한 구역을 보존한다고 하는 것은 그런 측면에서 제주특별자치도가 가진 고유한 권한이자 의무입니다.
네.
네.
그럼 현재 제주 국립공원으로 지정을 검토하는 지역 어떤 곳들인가요?
우선 그 기존에 제주도에는 한라산 정상을 중심으로 해서 한라산 국립공원이 있습니다.
네.
그게 이렇게 방위에 따라 가지고 뭐 해발 800m도 있고 600m까지도 내려와 있는데 이것을 더 확대해 가지고 더 밑으로 이제 중산간까지 쭉 확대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 포함되지 않은 오름이라든지 계곡이라든지 또 이렇게 이제 도서 지역이라든지 이런 걸 하게 됐는데 그게 면적이 육상만 하더라도 무려 222.09제곱킬로미터가 됩니다. 이것이 지금 현재 있는 한라산 국립공원 153.33 평방킬로미터를 합치면 그 면적이 무려 357.42 평방킬로미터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의 제주도 면적의 8.3%가 국립공원이었던 것이 이제 20.3%, 20.7%로 이렇게 높아지게 돼요.
네.
그 20%라고 하는 거는 실감이 잘 안 날 수도 있지만은 우리나라 지금 국립공원이 대충 한 4. 몇 퍼센트 됩니다. 근데 제주도는 이미 8%가 넘고 우리나라 전체 국토 면적의 20%라면요. 강원도보다도 넓은 경상북도가 제일 넓은데 이것을 전부 국립공원으로 지정하는 정도의 비율에 해당합니다. 제주도의 상당 부분이 제주특별자치도가 자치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환경부 장관한테 그 소관사항을 다 넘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문제가 많고 그중에서도 우도나 추자도 여기는 해양이 59제곱킬로미터, 육지에 2.95제곱킬로미터가 되고요. 추자도는 해양이 89제곱미터에 육지가 1.24제곱킬로미터인데 이 부분의 거의 상당한 부분이 또 사유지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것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지금 사유지 또 우도와 추자도 주민 얘기해 주셨는데 가장 민감한 부분 재산권 아니겠습니까? 뭐 사유지도 있고 또 그곳에서 그 생업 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요.
네, 네, 네,
그런데 환경부와 제주도는 아무런 제약이 없을 것이다. 지정을 하더라도 이렇게 의견을 내비치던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물론 국립공원으로 지정한다고 해서 뭐 사유재산을 빼앗거나 뭐 강제 수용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지금 현재 생업 활동도 다 보장을 한다고 합니다. 보장하겠죠. 그러나 이 제한 사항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제한 규정이 많기 때문에 행위 제한 같은 것, 이 부동산 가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침체될 수밖에 없고, 지금 현재 뭐 표고버섯을 재배한다든지 무슨 그 양식장을 운영한다든지 어로 활동을 한다든지 할 때 필요한 허가들이 있는데 이러한 허가들이 승계, 인수인계가 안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가치가 엄청나게 하락을 해가지고 도저히 그 희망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점점 기술이 개발되고 소득을 많이 만들어가지고 잘 살려고 하는 희망하에서 상당히 노력을 하는 건데 이제 국립공원이 되면은 모든 허가사항은 국립공원 환경부 장관한테 가기 때문에 기존에 하는 거는 보장하되 후손한테 넘겨주거나 팔거나 확대하거나 이게 불가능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제주국립공원 확대 지정이란 말조차도 틀렸다고 지적을 하셨더라고요.
네, 지금 이 국립공원을 뭐 확대한다 이것은 좀 복선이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뭐냐면 지금 한라산 국립공원이 있는데 조금 더 확대하는 것 정도가 아니겠냐 이런 느낌을 주도록 하는 건데 전혀 그렇지가 않죠. 그리고 이 우도나 추자도 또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이 지금 도하의 모든 방송이나 신문을 통해서 제주특별자치도가 국립공원 확대 지정에 대해서 상당히 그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돈을 들여가지고. 그러면 반대측 입장은 왜 홍보를 할 수 없게 하느냐. 어떤 힘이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형평성에 맞지도 않고요. 이것은 한마디로 제주 국립공원을 별도로 또 만들어가지고 조직을 확대하게 됩니다. 이것은 명확히 그 보고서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그렇게 해서 국장급이 관리청장이 되고 4개의 과를 두게 됩니다.
네.
이게 어느 정도 큰 조직이냐 하면 지금 환경보전국이 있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에. 여기 2급 공무원이 국장입니다. 거기에 과장이 4분이 있습니다. 이만한 국을 하나 더 만들겠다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건지 능히 짐작이 되지 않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특별자치도라는 막강한 권리로 제주의 환경자산을 충분히 보호할 수 있다라는 입장으로 이해가 되는데 내일은 이 주제와 관련해서 제주연구원의 김태윤 선임연구위원과 또 찬성 입장에 대해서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